지금 이제 그 손은정 그 고소당했다고 이제 어제 기사가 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참고 견디는 심에 대해서 아이들을 키워줘야 되는데 부모가 그게 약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체 맥락을 보면 이해가 될 수 있어도 그것만 딱 보면은 어떻게 보면 잘못하면 아동학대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물론 아동학대가 잘한다는 건 아닌데 중요한 거는 어떤 게 있냐면 아이들이 참고 견디는 심이 없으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사이토 다카시의 일류의 조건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일류의 조건이라는 책은 어, 나온 지 꽤 오래됐는데 여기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째는 이제 훔치는 심, 두 번째는 요약하는 심, 세 번째는 추, 추진하는 힘. 근데 이 훔친다는 게 뭐냐면 이렇게 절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말하는 훔치는 힘은. 그러니까 지식을 누군가로부터 지식을 훔치는 건데 당연히 합법적으로 지식을 훔칠 때 가장 이상적이고 효율적인 게 바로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책을 가지고서 그러니까 모든 지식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데이터예요. 자료죠. 여기서 유용한 게 정보가 되는 거고 이 정보 중에서 체계화시킨 게 바로 지식이고 그 중에 최고가 바로 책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책에서 이제 뭐까지 나와야 되냐? 나한테 유용한 거, 지혜가 와야죠. 그러니까 이 지식 중에서 적용해서 내 삶을 발전시키면 뭐가 되냐? 이제 지혜가 되는 거죠. 궁극적인 목표는 지혜인데 이 지혜에 가기 위해서 가장 빠르고 가성비 좋은 게 뭐냐? 책이에요. 이게. 그래서 꼭 책뿐만 아니라 남의 노하우라든지 이걸 다 베껴야 됩니다. 우리가 배워야지. 동물하고 사람하고 다른 게 그거거든요. 개미는 안 배워도 개미지만 사람은 안 배우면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남의 지식을 훔치는 거. 합법적으로. 두 번째는 요약하는 힘. 공부의 요체는요, 요약과 재구성이에요. 똑같이 토시 하나도 빼지 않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나만의 언어로 재구성해야 됩니다. 요약도 해야 되고. 이게 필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진하는 힘. 모든 일은 끈기가 중요하거든요. 끈기. 근데 이 네 단계를 거칩니다. 처음에는 반짝이에요. 새로우니까 흥미도 갖고. 근데 두 번째가 되면 이제 뭐냐? 정체기에 이릅니다. 정체기. 정체기. 그러면 애들은 뭐라냐? 이거를 슬럼프라고 해요. 그러니까 애들 중에 성공 못하는 애들 보면 요리 조금 하다가 힘들면 때려치고 미용하다 때려치고 뭐를 제대로 끝까지 못 버텨요.
그러니까 이, 이 슬럼프나 정체기 때는 뭐가 필요하냐? 버티기라는 게 필요합니다. 버티는 거. 버티다 보면 잘하게 돼요. 많이 하다 보면. 그럼 잘하면 어떻게 되죠? 좋아하게 됩니다. 그럼 좋아하게 되면 실력이 늘어. 계속 이게 선순환 구조로 가죠. 그럼 탁월해. 탁월했을 때 돈을 내요, 사람들은. 중요한 얘기입니다. 누가 아마추어한테 돈을 줍니까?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해줘야지 돈을 내는 거지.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돈 되는 일 있으면 무조건 돈 되는 일 하고 버틸 때까지 버티면은 어떻게 되나? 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돈 되는 일을 버텨야죠. 그럼 잘하게 되면 좋아하게 된다고. 근데 이 모든 거는 다 어떻게 되냐? 동경하는 힘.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지 하는 거잖아, 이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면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들한테 좋은 거는 뭐냐? 넓은 세계를 보여주는 거. 가장 좋은 게 뉴욕이에요. 그것도 그냥 가면 안 되고 공부하고 떠나야 돼요. 이게 공부하고 떠나는 여행이 좋고요. 그 다음에 어, 고려대 투어가 있고 연세대 투어, 서울대 투어는 별로 어, 재미가 없습니다. 건물도 밋밋하고. 근데 고려대 투어도 그냥 가서 구경하는 게 아니라 고려대에 여울이라는 홍보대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려대생 중에서 이쁘고 잘생긴 애 뽑아서 유니폼 입, 여, 저기 예쁜 거 입혀가지고 애들한테 가이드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꼰대들이 안내주는 것보다 대학생 누나, 대학생 오빠들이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생태주변이잖아요. 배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주지 말고 바다를 동경하게 만들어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이런 고려대 그 투어라든지 연고전 투어 저희가 하고 있으니까 이 유튜브 채널 위에 제 전화번호가 나와 있거든요. 어, 그리고 사 차 혁명 진로 모임이 저희 밴드예요. 델 밴드가 아니라 거기 들어와서 보셔도 되고. 그래서 아이들한테 동경하는 마음을 무조건 심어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어, 미국 culture 투어가 좋아, 좋은데 이거는 언제부터 가능하냐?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하는 게 좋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되면 이해를 못해요. 사전교육을. 특히 남자애들은. 여학생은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도. 근데 우리 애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야 또는 삼 학년이야. 이때부터는 고려대 투어, 연세대 투어, 연고전 투어 가능해요. 초등학교 사 학년 이상부터는. 근데 미국 투어는 어, 육 학년부터 가능하다. 이게 받아들이는 게. 그래서 아이들한테 동경하는 마음을 심어줘서 애가 일류가 되는 조건은 세 가지다. 지식을 훔치는 것, 그 다음에 요약하는 힘, 그 다음에 추진하는 힘. 이 세 가지. 이 책이 꽤 나온 지 오래돼도 지금도 유용하다는 거.
그래서 정재승 박사는 그 얘기하거든요. 책하고 여행 그리고 멘토와의 대화, 이 세 가지. 저는 이제 그 정재승 박사 의견이 맞다고 봐요. 그리고 최인철 교수님도 책과 여행이, 그러니까 경험을 만드는 거, 경험을 만들어줘야지 아이의 인생이 바뀐다는 거. 소유가 아니라 뭘 사준다, 아이폰 사준다, 노트북 사준다, 인생 안 바뀝니다. 근데 아이한테 어떤 경험을 하느냐, 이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애들한테 이제 습관 만드는 캠프, 여름방학, 겨울방학 있고, 그 다음에 연세대, 고려대 연고전 투어, 그 다음에 일 년에 두 번 미국 culture 투어. 그래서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경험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쪼아라. 그냥 무적대고 시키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 됩니다.